이천이십이 년 사월 십구일 화요일입니다. 예, 오늘은 오토바이 적재함이 좀 작아서 그리고 깨지고 해서 어, 좀 높은 걸로, 좀 큰 걸로 어, 교환을 할까 해요. 아, 들어가는 것도 작고 좀 부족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올려서 기존에 있는 거를 떼어서 이제 이걸로 바꿔서 장착을 하겠습니다. 작업 스타트! 됐고 됐고, 어, 괜찮아요. 깔끔하게 예, 어휴, 예, 적재함을 완료해 놨습니다. 이렇게 레바를 어, 열어서 어, 열면은 이렇게 뚜껑과 깔판하게 밑에는 이제 고무판을 하나 대놨고요. 어, 이렇게 소품을 이렇게 좀 넣어놨는데, 이제 칸막이를 좀 해가지고 항상 넣, 넣고 다닐 수 있는 거는 이렇게 딱 구분을 해 놓으면 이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옆이 좀 공간이 있는데 여기는 삽하고 어, 칼을 거칠 수 있게끔 해 놓으면 되겠네요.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제 오토바이 장착이 완료됐으니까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리 똘똘이와 산보를 한번 가야지. 똘똘아, 똘똘아, 일로 일어서, 일어서. 그렇지. 어, 아빠랑 산보 가자. 일로. 어, 어이구 이쁘라. 아빠랑 산보 가자. 일로와. 가자, 똘똘아. 어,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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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일로 가면 안 돼. 어, 잠깐만. 똘똘아. 달려. 그렇지. 하이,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이쪽으로 올라가고, 일로 와. 똘똘아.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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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그렇지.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잘 달리고 있어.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일로 와. 똘똘아. 아빠 간다. 똘똘아. 에, 경치 좋습니다. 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오늘은 자, 꼭대기까지 올라가는 거야, 똘똘아. 하나, 둘, 하나, 둘, 셋, 야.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아이고, 똘똘이 잘 왔어요. 똘똘이 일로 와. 달려. 똘똘아, 어딨니? 아이고, 달려. 아이고, 예뻐라. 예, 핵대고 있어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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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어. 아이고, 힘들어라. 아주 혓바닥이 그냥 쭉 나와버렸네. 요렇게. 아, 전망 좋습니다. 저기가 함양 시내입니다. 함양 시내가 싹 보이는 곳. 어, 정상은 아니고 제가 이제 바람 쐬러 잠시 올라오는 곳입니다. 환히 뚫려 가지고 여기가 좋아요. 예. 여기서 별 구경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이제 다시 우리 똘똘이랑 좀 쉬었다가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